중년 이후의 하루는 젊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미래를 향해 달리는 속도가 삶의 기준이었고 사십 대는 안정과 성취를 위해 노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십 대, 육십 대에 이르면 달리던 발걸음이 자연스레 느려지고 주변 풍경이 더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몸의 에너지는 줄어들고 사회에서 맡았던 역할이 조금씩 줄어들며 자녀는 독립하고 직장에서의 시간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 빈자리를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질이 결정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시기를 자유로 받아들이지만 어떤 사람은 공허와 허전함에 빠집니다. 오늘 우리는 그 공허를 채우고 하루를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려 합니다. 먼저 하루의 목적을 세우는 습관입니다. 젊었을 때는 매일이 자연스럽게 목표로 연결됐습니다. 직장, 학업, 가족 부양, 아이들 교육이 그 자체로 목적이었죠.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더 이상 외부에서 목표를 주지 않습니다. 목표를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꼭 하고 싶은 일 한 가지는 무엇인가? 이 질문은 단순해 보이지만 하루의 방향을 정해주는 나침반이 됩니다. 하루를 흘려보내지 않고 스스로 주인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크고 거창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 꽃시장에 가서 좋아하는 꽃을 한 송이 사는 것, 집 근처를 삼십 분 걷는 것, 손주와 영상통화를 하는 것, 이런 사소한 목표가 하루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작은 목표를 달성할 때 느끼는 성취감은 남은 하루를 더 빛나게 합니다. 두 번째는 의미 있는 관계에 시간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사람 속에서 살아갑니다. 중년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하는 후회 중 하나는 사람을 돌보지 못한 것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사소한 오해 때문에 멀어진 관계가 있다면 지금이 바로 회복할 때입니다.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고 싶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연결되는 시간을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배우자와 차 한 잔을 마시며 지난날을 이야기하고 손주에게 동화를 읽어주는 것. 이 짧은 시간이 하루의 정서를 바꿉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보배로 여깁니다. 좋은 인연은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돌보고 보살피는 가운데 오래갑니다. 지금 떠오르는 한 사람에게 오늘 연락해 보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오늘 하루가 의미로 채워집니다. 세 번째는 몸과 마음을 함께 가꾸는 시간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지만 관리하지 않으면 서서히 약해집니다. 몸이 불편해지면 마음의 기운도 꺾이고 마음이 지치면 몸도 무겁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걷기, 간단한 스트레칭, 부드러운 요가 동작, 그리고 호흡 명상을 더해보세요.
호흡 명상은 어려운 수행이 아닙니다. 그냥 의자를 편히 앉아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면 잡생각이 줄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건강관리는 오래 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남은 시간을 어떻게 잘 살 것인가에 대한 준비입니다. 네 번째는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배움은 젊은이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배우려는 마음이 젊음을 유지시킵니다. 책 한 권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평소 하고 싶었던 취미에 도전해보세요. 그림을 그리고 악기를 배우고 외국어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불교에서는 배움을 정진이라 부릅니다. 정진은 끝없는 길이며 그 길에서 사람은 계속 확장됩니다. 하루 삼십 분이라도 배우는 습관을 가지면 뇌는 활발하게 움직이고 삶은 활력을 얻습니다. 다섯 번째는 나눔과 봉사입니다. 나눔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집 앞 화단의 잡초를 뽑아 동네를 깨끗하게 하는 것, 이웃에게 반찬을 나누는 것, 후배에게 경험을 나누는 것 모두가 훌륭한 봉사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보시가 바로 이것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시간, 관심, 미소도 보시가 됩니다. 남을 위해 시간을 쓰면 내 마음이 채워지고 하루가 보람으로 가득합니다. 여섯 번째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성찰의 시간입니다. 하루를 정리하며 오늘 내가 잘한 일은 무엇인가? 오늘 내가 감사한 일은 무엇인가? 내일은 무엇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 를 조용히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은 내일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중년 이후의 시간은 젊을 때처럼 길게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더 귀하게 써야 합니다. 이제 마무리하며 오늘 이야기한 여섯 가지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목적 있는 하루, 사람과 함께하는 하루, 건강을 챙기는 하루, 배우고 나누는 하루, 그리고 감사로 마무리하는 하루. 이 여섯 가지가 매일 반복된다면 중년 이후의 삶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깊이 있는 생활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루를 소홀히 하는 자는 인생을 소홀히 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하루는 곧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채운다면 남은 인생 전체가 의미로 채워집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합시다.